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오늘도 월간조선의 마동석 겸 이대근인 최근 여러분들의 인기를 어, 아주 독차지하고 있는 박희석 기자 나왔습니다. 박 기자.
예.
근데 여기 에어컨 안 나오는데 왜 굳이 계속 이걸 입고 나와서 그 어, 원래 예의상 그렇게 잘 차려요?
아, 저는 뭐 이 사람 만날 때는 자켓을 꼭 입습니다.
네. 예. 근데 댓글에 보니까 길거리에서 만나면 기자로 안 보인다고 누가 써놨던데 봤어요?
네. 예, 봤습니다.
<laughs>
근데 뭐 기자도 뭐 천태만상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자, 오늘 그, 예, 박 기자가 들고 나온 주제는 가짜 조선 삼 대 정원 논란과 박원순의 옥바라지 골목이라는 주제입니다. 우리 박 기자는 한번 물면 불독처럼 뭐 모든 그 우리 문갑식의 진짜 티비에 나오는 기자들이 다 똑같습니다만 한번 물면 놓지 않고 끝까지 추적합니다. 저희 지금 대북 저기 제재 허물기 보세요. 막 육 탄 칠 탄까지 지금 나 아마 계속 나가면 한 이십 탄까지 나갈 겁니다. 자, 우선 오늘 그 이 주제가 된 게 그 최근에 개방된 성락원이라는 그 그게 서, 성북동에 있는 거죠?
예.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저, 저도 이제 이걸 뭐 모르고 있다가 이제 뉴스를 보고 티비 뉴스를 보고 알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그러니까 사월 이십삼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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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성락원이라는 조선의 삼 대 정원이 민간에 개방, 임시 개방된다.
네.
하고 뭐 하, 여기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이게 그 한국가구박물관이라고 있고 서울시나 문화재청의 보도자료를 그냥 그대로 베낀 건데 저기가 뭐 그리 대단한 곳인가, 뭐 대단한 곳인가 보다.
그렇죠. 네. 네. <laughs> 예.
그랬었는데, 어, 최근에 한 일주일 정도 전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가짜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예. 가짜 의혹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제 그 해당 기사를 아마 보신 분들도 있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그 내용들을 아마 더 자-, 정확하게 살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우선 이제 가짜라는 거의 첫 번째가 예.
그래서 예, 이게 뭐 그 정원이 왜 이게 그 가치가 있느냐 이제 이거를 살펴보면요.
네. 네.
어, 조선왕조 이십오 대 왕 철종 재위 당시 이조 판서를 지낸 심상응의 별장이었다.
네. 네.
그다음에 의친왕, 고종의 뭐 그, 아, 뭐 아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의친왕 이강의, 예, 이강의 별궁으로 사용됐던 곳이다.
다섯 번째 아들, 예. 네.
그리고 이게 뭐 그 조선시대의 무슨 무슨 정원 양식을 그대로 살필 수 있는 그런 곳이다.
네. 네.
노무현 때 문화재청장을 지냈던 유홍준이가 나의 무-, 문화유산 답사기라고 쓴 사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 사람이 담양의 소쇄원, 전남 완도 보길도의 부용동 정원과 함께 한국의 삼 대 정원으로 꼽힌다.
예. 네.
이렇게 평가했던 곳이라서 이게 상당히 이게 한마디로 우리가 그 도심 생활에 지친 서울 시민들이 찾-, 찾아가서 정신적인 안식을 얻고 뭐 이런 곳이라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삼 대 정원으로 삼 대로 꼽은 사람이 유홍준 씨란 얘기네요.
예.
어.
그러니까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뭐, 뭐 삼 대 뭐 오 대 짬뽕 맛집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예.
거의 뭐 그런 식입니다.
<laughs> 예. 그런데
예.
이 심상이라는 그 이조판서의 후손들을 보면 이제 여기에 심상준 제남기업 회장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리고 관장은 그 부인인 정미숙 씨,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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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게 이제 심상준 제남기업 회장이 심상흥, 아까 마-, 얘기했던 심상흥의 오 대손입니다.
근데 어, 네, 네,
오 대손인데 천구백오십 년 사월에 이 성락원 부지를 갖다 매입했는데 이 심상준이 누구냐면은 현재 한국가구박물관의 관장을 맡고 있는 정미숙의 시아버지입니다.
네, 네,
근데 이 정미숙은 또 누구냐? 정미숙은 그러니까 정일영 박사, 옛날에 외교부 장관 했던 정일영 박사, 이태영 그 변호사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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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 변호사.
그 딸입니다. 그러니까 정대철, 옛날 정치인 정대철의 동생입니다.
아, 네, 네,
여동생. 예, 그래서 상당히 이게 정계, 뭐 재계 이쪽으로도 이렇게 딱 이게 연결이 돼 있는 집안이고, 이게 이제 한국가구박물관이라는 곳이 이거 상당히 이게 유명한 곳입니다.
그렇군요. 그 다음에 박원순 시장의 아들하고도 연관이 돼 있죠. 아, 예, 예,
외국 인사들이, 외국 귀빈들이 한국, 우리나라에 오면은 거의 필수 코스로 가는 곳인데, 박원순의 아들, 그러니까 지금 행방이 묘연한,
네, 네, 네. 지금 영국 가 있지 않아요?
영국에는 있는데 뭐 자꾸 뭐 법원에서 뭘 하-, 뭐 증인 출석하라고 했는데 뭐 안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아까 요새 말로 쌩 까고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굳이 뭐 그 재판에 박주신이가 나와야 될 필요가 있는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각에서는 그렇게 박주신이 행방을 애타게 찾고 있는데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그 행방이, 박주신이가 그 롯데 이사 맹모 씨의 딸과 결혼을 이곳에서 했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박원순의 아들이 이곳에서 결혼을 했었는데, 그때도 제가 잠깐 그 취재를 했었는데 너무 이게 시간이 오래 지나서, 예, 뭐 주, 뭐 남의 아들 결혼하는데 그게 중요한 문제겠습니까?
아, 네, 네,
어쨌든 그 정도로 상당히 이게 좋은 곳입니다.
네, 네,
한국가구박물관이라는 곳이. 그래서 어쨌든 이게 서울시하고도 간접적으로는 어느 정도 연결돼 있다고도 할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그 우리 이 박 기자가 찾아보니까 문제의 그 철종 당시 이조 판서를 지냈다는 심상응이라는 사람이 조선, 조선왕조실록에도 안 나온다면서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 그 문화재 전문가라는 황평우 씨가 이제 가짜 논란을 제기했었는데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이 문화재로 지정됐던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거가 있는데 심상응이라는 사람은 이조 판서를 지냈다는 기록이 전혀 확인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조선왕조 실록과 승정원 일기. 그러니까 조선왕조 실록에 그 얼마나 그 많은 얘기들이 들어갔고 승정원 일기는 더 방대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거기에 이조 판서 심상응이라는 얘기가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더군다나 이게 철종 때면은 천팔백 년대인데 왜 그 기록이 없냐는 겁니다.
네.
이조 판서 지냈으면.
야.
그 다음에 의친왕 이강이 여기에 도대체 얼마나 머물렀느냐.
네.
뭐 그런, 그런 기록도 확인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게 성락원 내부에 송석정이라는 누각이 있는데, 이게, 네, 이게, 이게 그 준공연도가 천구백오십삼 년도입니다.
그렇군요. 네. 정자겠죠, 정자. 예. 네. <laughs> 그 육이오, 육이오 끝나자마자 지었던.
그러니까 이게 뭐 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조선시대, 물론 뭐 한국 가구박물관에서 이런 주장을 한 건 아니고 송석정에 대해서는 뭐 조선시대 뭐 건축 양식이나 이런 건 살펴볼 수가 없는, 그래서 동아일보 오십삼 년도 당시에 동아일보 기사 이게, 이게 지어졌다, 완, 완공됐다 이런 기사가 있는데, 그래서 도대체 그러면 이게 왜 문화재로 지정이 돼야 됐느냐 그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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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사적 제삼백칠십팔 호로 지정됐고 이천팔 년에는 명승 제삼십오 호로 재지정됐는데 도대체 왜 지정 근거가 뭐냐?
네. 네. 네.
이제 여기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있는 겁니다. 근데 다만 이제 이거 문화재청이나 한국가구박물관이나 이런 쪽에서는 그래도 이 서울 도심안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뭐 가능하다 뭐 이런 취지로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사월 이십사일 날 그 박 기자가 제일 싫어하는 <laughs> 박원순 시장의 보도자료를 보면 성락원이 나오네요.
예. 예.
그 무슨 내용입니까?
그렇습니다. 여기에 이제 서울시가 관여가 돼 있습니다.
네.
뭐냐면은 서울시가 사월 이십사일 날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이, 그 제목이 이겁니다.
네.
예. 잘 안 보이겠지만, 예. 서울에 남아있는 유일 한국 전통정원 성락원 시민개방.
예.
여기다가 또 요, 여기는 안 보이는데 가로치고 엠바고 이렇게 네.
아이, 말고.
뭐 대단한 뉴스인 것 마냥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은 그겁니다.
<laughs> 네.
서울시와 문화재청은 함께, 함께입니다.
예. 예.
성락원 종합정비계획을 수립 중에 있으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세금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종합정비계획 결과에 따라 단계적으로 복원정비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다. 근데 역사적 지금 가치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데 뭘 복원한다는 것인지 그 의문이 있는데, 이천십칠 년에 이억 원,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에 이십오억 원을 투입해서 종합정비계획을 수립하고 뭐, 뭐 개축하고 뭐 단계별 계획을 추진하고 있답니다.
예. 예. 어.
한마디로 세금이 요 기록으로 따지면 이십칠억 원이 들어갔고, 황평우 씨라는 사람은 이 부지 매입비가 이미 이십 몇억 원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 합치면 오십 몇억 원의 세금이 이미 투입됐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지금 성락원은 한국, 한국가구박물관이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칠억 원이 들어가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관람, 그 구경하고 싶은 사람들은 한국가구박물관에 들어가서 이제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네. 네.
제가 이거를 왜 먼저 말씀드렸냐면은 이걸 보면서 이천십육 년도 당시에 소위 옥바라지 골목 그 논란이 생각나서, 옥바라지 골목이라는 게 종로구, 서울시 종로구 무학동 일대, 그러니까 그 서대문 형무소, 예, 서대문 형무소 맞은편에, 그러니까 저기 뭡니까, 경복궁에서 사직터널 이렇게 지나서 거기서 바로 우회전하면은 이쪽에 서대문 형무소가 있고, 그다음에 요 맞은편에 그 아주 그 옛날 그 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지어졌던 건물들이 이렇게 즐비했던 그쪽이 있습니다.
네. 그게 어디죠? 옥바라지 골목이? 네. 아, 옛날 서대문 형무소짜리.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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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거기가 이제 그 소위 옥바라지 골목이라고 불렸던 그곳입니다.
옥바라지 골목. 예. 네.
예, 근데 이걸 왜 제가 생각을 했느냐면은 이때 당시에 이제 옥바라지 골목, 옥바라지 골목은 이제 아닌데 사실은 이게 소위 편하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재개발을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갖고 재개발 반대하는 주민들을 결국엔 명도 소송까지 거쳐서 법원으로부터 적법하게 허가를 받아서 재개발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무슨 박원순이가 나타나가지고 호통을 치는 겁니다, 현장에서.
예. 예. 네. 네. 어.
그 뭐라 했냐면, 그래서 박원순이가 그때 뭐 버럭 사이다, 뭐 버럭 박원순 이런 유튜브로 해갖고 영상 올라가서 인기를 얻었는데, 그렇습니다.
그게 이천십육 년 오월쯤의 얘기죠. 예.
예. 그때 이제 박원순이가 그때 그 현장에 가서 뭐라 했냐면, 제가 박원순 성대모사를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 재개발 조합 소송 대리 변호사 그 사무실 직원한테 내가 서울시장인지 알죠?
네. <laughs> 예. 예.
여기다 철수해요. 철수하라니까 시장만 안 들려. 그 서울시장이 뭐 대단한가 그거. 아니 그런데 왜 국장님이 안 오냐고. 그렇게 지체가 높으신가? 막 뭐 서울시 국장이 정말 높은 모양이구나.
예.
시장이 이렇게 서서 기다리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국장, 뭐 국장이 왔습니다.
예.
이럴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서울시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이 공사는 없습니다. 제가 손해배상 당해도 좋아요. 그러니까 박원순이 손해배상 당하면 좋을 텐데 이거 서울시한테 소송을 겁니다.
네.
사람들이.
아.
개인 박원순한테 소송을 거는 게 아니라, 그다음에 뭐 맨날 뭐, 뭐 할, 서울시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할 수 있는 수단이 뭐였습니까?
그렇군요. 예.
결국엔 그냥, 그냥 막은 거지 그냥.
예.
예.
그래서 결국 거기 저 재개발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며칠 전에 이거 그 진, 옆을 지나갔었는데 롯데건설이 지금 아파트가 지금 들어섰고 그 뭐 다, 다 지금 됐습니다.
네. 네.
결국엔 이제 제가 쓴 기사가 나간 다음에 이 공사가 재개가 된 건데, 그래서 하, 이게 참 우리나라 이 문화재, 전 문화재에 대해서는 문외한입니다만 이 문화재 이 조사하는 거에 상당히 좀 문제점이 있구나.
네. 네.
전 이때 그걸 느꼈습니다. 그냥 누가 뭔 주장만 하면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뭐 문화재 관계자, 뭐 소위 시민단체, 문화재 보호단체 요런 사람들, 예, 예.
네. 네. 뭐 지킴이 뭐 이런 애들. 예.
그러니까 옥바라지라는 게 이제 서대문 형무소가 있을 때 그, 그 들어간 수용자들의 가족들이 와서 머물던 골목이라 그래서 이제 그런 이름이 붙었는데 실제 옥바라지 골목도 아니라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간에 그 뭐 이름 짓는 거는 참 그 잘하는데 그런 근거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제가 그때 당시에 취재한 결과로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그겁니다. 옥바라지 골목을 지켜야 된다.
네.
또 뭐 외부 인사들이 거기 들어가서 그 일부, 진짜 일부도 아니고 몇 명 되는 주민들하고 이렇게 또 합세해가지고 비대위를 만들어서 막 언론에 다 보도자료를 뿌린 겁니다.
네. 네. 네.
여기에 이 문화재적 가치. 그러니까 또 그때 모든 언론이 다 받았었습니다.
네.
옥바라지 골목 사라질 위기에 처한 뭐 역, 뭐 그런 식으로.
네.
근데 제가 그때 그거 다 조사를 해봤었는데
백범 김구 선생 얘기가 나오죠, 일단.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이 가장 주장했던 게, 야, 우리 그 임시정부의 그 주석이었던 백범 김구가 여기 있을 때 그의 모친 곽낙원 여사가 여기서 그 아들 독립운동했던 아들을 옥바라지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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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주장이었는데 없습니다.
네.
그런 기록은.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구, 백범 김구가 백오인 사건 때 연루돼 가지고 천구백십일 년 일월부터 천구백십사 년 칠월까지 이제 서대문 형무소에 이제 투옥이 됐었는데요.
네. 네. 네.
그때 곽낙원 여사가 그 무학동 거기에 거주했다는 기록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산 안창호가 거기에 또 투옥됐을 때 그의 부인 이혜련 여사가 이제 또 옥바라지를 했다는 주장을 하는데 그것도 찾을 수 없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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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옥바라지 골목을 그 옥바라지를 했다고 한다면 김구, 안창호 말고도 우리가 알고 있는 독립운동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다른 근거는 없습니다.
네.
이건데 이것조차도 사실관계가 명확하게 확인되지가 않는 거고, 그 뭐야 박경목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관장이 낸 논문을 보면은 그 독립운동가 사천 명이 서대문 형무소에 수용돼 있었는데 여기에서 옥바라지 비대위가 제시한 독립운동가는 김구하고 안창호 요 몇 명밖에 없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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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근데 이것도 확인되지 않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옥바라지 그러면 건물, 그 골목에 있는 건물들이 또 뭐 일제시대 때 그런 역사성과 가치를 갖고 있느냐?
네. 그렇군요.
그것도 아닙니다.
네.
제가 그 건축물 대장을 다 확인해 봤는데 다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지어졌고, 그리고 그 옥바라지 골목에 남아있던 그 여관이 하나 있습니다.
나, 예. 네. 네.
그 여관도 천구백 아마 육십 몇 년도에 지었을 겁니다.
네.
그게 천, 어, 여기가 예, 천구백육십구 년, 칠십 년 막 이렇게 지은 겁니다. 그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여관 건물은 천구백칠십 년에 완공했던 건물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일제 당시에 독립운동가들의 무슨 그 옥바라지 그런 현장도 확인되지 않고, 그다음에 이 건물의 역사성도 없고, 그냥
네. 네. 네.
뭐 성매매 했다는 장소로 <laughs> 유명하다면서요?
그 예, 그냥 낡은 숙박업소들이 이렇게 집결돼 있던 그냥 그런 아주 슬럼입니다.
예. 아,
슬럼.
슬럼.
예, 정말 아니 그 제가 왜 아냐면 제가 그 동네에 살았었습니다.
예.
예, 바로 옆 동네에 살았었는데,
살았어요? 근데 뭐 왕창 또 땅 투자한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이제 돈이 없어서 서울에서 빠져나왔는데, <laughs> 근데 그 여관이 이제 도대체 뭐 하는 곳이냐, 뭘 그렇게 역사성이 있느냐, 궁-, 너무 궁금해서 구글에서 한번 쳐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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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가 이제 바로 옆에 독립문이 있기 때문에 독립문 여관촌 이렇게 쳤습니다.
네, 네. 예.
쳤더니 이제 성매매 후기들이 올라오는 겁니다.
<laughs>
성매매 후기. 그러니까 이게 역사성 이런 거하고 달리. 그런데 거기 바로에 그 독립문 초등학교가 있고 그 옆에는 또 대신 중고등학교가 있고.
네. 대신중고등학교 있죠. 예.
근데 뭐 성매매촌이 있었다고?
아.
아, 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 이거 후기를 유튜브에서 이거 읽어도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아, 예.
예, 근데 어쨌든 뭐 청바지 입은 모습은 나이에 비해 훌륭한 몸매입니다. 이런 식으로 성매매 후기가 올라왔습니다.
아, 예. 예.
화대 사만 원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박원순이 그때 가서 막 뭐 내가 시장인데 이렇게 서서 기다리게 하고 있어요. 뭐 서울시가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막겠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런 거 왜 조사 안 해봤냐는 겁니다.
아. 예.
왜 비대위가 주장하는 그런 것들이 과연 사실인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그때 당시에 독립문 옥바라지 골목 거기가 진짜 이런 여관 그 뭐 주민들이 주장하는 그게 진인가 진실인가 그런 걸 왜 조사를 안 해보고 가서 남의 그 공사 현장을 갖다가 무단으로 가가지고 말이야.
네. 네.
그 박원순이 그때 그 공사를 중단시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사람 지지율이 실제로 올랐습니다.
아, 그래요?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은 잘 안 믿으시는 기관이지만 여론조사 업체 리얼미터가 발표한 오월 삼 주차, 그때 이천십육 년 오월입니다.
예.
주간 집계 그 여론조사에 따르면 박원순의 <laughs> 대선 주자, 그러니까 지금이나 그때나 뭐 박원순 지지율은 형편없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자릿수입니다.
네.
한 자릿수.
예.
예, 형편없지는 않고, 예.
예.
대선 주자 지지율은 전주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해서 칠 점 구 퍼센트가 됐습니다.
네.
그 하나로, 유튜브 영상 하나로.
예, 예.
그러니까 박원순 개인으로서는 남는 장사를 한 셈인데, 그러면 이게 만약에 그 롯데건설이나 아니면 그, 그 재개발에 찬성했던 주민들, 조합원들이 만약에 서울시에 소송을 걸면 그거 결국에 누가 메꿔줘야 됩니까?
네.
실제 소송이 지금 진행됐는지 안, 안 됐을 겁니다.
네.
아마 서울시가 그걸 빨리 해줘야 자기들도 손해가 덜하기 때문에 안 했을 건데, 이거 결국에 소송을 만약에 했다면 그 피해는 누가 메꿔야 됩니까?
네. 그렇군요. 네.
서울 시민들의 세금으로 재판을 진행해야 되고, 결국에 그게 뭐 판결금이 나오면 그것 결국엔 서울 시민의 세금으로 또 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피-, 손해배상을 당해도 좋아요? 그런 일은 없지 않습니까? 저한테 소송 걸 때도 박원순 개인이 했습니까? 서울시, 서울특별시장 박원순, 거기에다가 개인 박원순 이렇게 해놨지. 그거 돈 누가 냈어 그거. 아, 반말해서 죄송한데,
근데 박 기자, 저 박원순 시장하고 왜 이렇게 그 원수지간이 됐어요?
일면식도 없는데 어떻게 원수가 될 수 있습니까?
근데 계속 그 뭐 저 추적 보도하고 계속 저 소송당하고 <laughs> 명의 저기 저 뭐야 언론중재위원회 끌려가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공교롭게도 박원순이가 서울시장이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이 세금 이게 이념을 떠나서 세금을 어떻게 쓰느냐, 이 공무원들이 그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냥 서울시정을 비판하는 것이지 뭐 박원순에 대한 감정은 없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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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람한테 제가 뭐 감정 가져서 뭐 서로 간에 뭐 좋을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참고로 그 박 기자는 당시 서대문에 살 때 반지하에 살았었죠, 그때.
예, 반지하.
<laughs> 그래서 살다가 지금은 고양시 어디로 저 일 층, 일 층이에요?
예, 일 층입니다. 일 층. 예.
예, 오늘도 그 <laughs> 박 기자가 그냥 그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의 유홍준 씨 아까 처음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 담양 소쇄원하고 그 완도 보길도의 부-, 그 부용도, 아, 부용동 정원은 이제 고산 윤선도 선생이 만든 데죠. 그래서 에, 저는 이 두 곳을 뭐 열 번 넘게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특히 소쇄원 같은 경우는요. <clears throat> 그 앞에 주차장이 원래 소쇄원 건물 자리고요. 그 소쇄원에 원래 그 유명한 게 거기서 이제 <clears throat> 계곡 물이 흐르는 그게 상당히 경-, 경치가 좋은데 지금은 거의 물이 말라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뭐 전라남도 교육원인가 교육연수원인가를 지으면서, 어, 물줄기를 그쪽으로 돌리는 바람에 소쇄원은 원형을 잃은 지가 상당히 오래입니다. 그다음에 예, 보길도의 부용동 정원 같은 경우는 원형이, 어, 보존돼 있죠. 그런데, 에, 여기와 함께 이제 속칭 그 호남의 삼 대 정원으로 불리는 데가 백운동 원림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러분 그 월출산 그 경포대 계곡이라는 데를 가보시면 거기 그 어디입니까? 그 녹차 만드는 회사 있죠, 우리나라에 그 저 아모레, 아모레에서 만드는 그 녹차밭 사이로 가면은 그 백운동 원림이라고 진짜 멋있는 원림인데 그것도 지금 개판이에요. 관리가 허술해서. 그러고 난 유홍준 씨가 갑자기 소쇄원하고 부용동 정원하고 삼 대 정원을 꼽은 이유, 이유를 모르겠네. 이 사람, 이분 책을 보면은 우리나라 그 정원의 에, 원형이자 제일 잘 보존된 것은 이제 창덕궁에 있는 후원이죠. 우리가 호-, 에, 속칭 비원이라고 이제 불리는 그곳인데, 비원은 이제 일본인들이 붙였기 때문에, 에, 창덕궁 후원인데, 우리 오늘 박 기자가 <clears throat> 또 흥분해서 땀을 뻘뻘 쏟고 있, 있습니다만은 갑자기 뜬금없이 성락원이라는 데가 한국의 삼 대 정원으로 꼽히자마자 불과 며칠 되지 않아서 예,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게 좀 안타깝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예. 이게 성락원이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전혀 모르고 다만 이런 어떤 문화재 행정 이런 거에 대해서 왜 이렇게 면밀하게 조사를 하지 않았느냐 이런 점을 비판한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하여튼 우리나라의 그 명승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지-, 지적, 지정되거나 보존되면 다 좋은 일이죠. 그걸 누가 뭐 거기서 그 반대를 하겠습니까? 다만 아, 정확한 근거와, 저는 사실 거기서 놀랐어요. 무슨 조선왕조실록하고 승정원 일기라면 제일 방대하고 공식적인 기록인데 거기 이름이 안 나오고.
그래서 그걸 보니까 뭐 또 뭐 이 사람이 어디 심씨인지 모르겠는데 그 심씨 족보에도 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예. 네. 네.
이조 판서를 지냈다는 기록이.
아, 그래요?
예, 그 기사, 관련 기사에 보면은.
어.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왜 이조 판서라는 그게 나왔는지.
네.
예.
이 방송을 혹시 그 저기 그 성락원 소유하시는 가구박물관 쪽에서 보시면은요, 뭐 정당한 자료가 있으면 저희가 반론을 받아서 다음에 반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문갑식의 진짜 티비는, 어, 기존의 신문이나 방송에서 보기 힘들었던, 보지 못하던, 어, 특종과 뉴스에 가려진 진짜 뉴스, 또 새로운 시각, 아, 스토리를, 에, 발굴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어, 코너입니다. 오늘 이렇게 그 저희가 이제 거의 대부분 대북 관련이라든가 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비판이라든가 이런 것만 하다가 조선의 삼 대 정원하고 박원순 시장의 옥바라지를 연결하니까 좀 색다른 느낌도 납니다. 여러분께서, 어, 많이 좀 후원을 해주시고, 어, 우리 박 기자가 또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갖고,
근데 땀 흘리는데 지금 <clears throat> 지난번에 뭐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땀도 못 닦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 어떤 분은 황기백숙에, 황기에다 백숙 넣어, 넣어서 든, 먹으면 나아진다는데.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그래요. 예. 자, 오늘도 그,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 또 이 방송 많이, 많이 좀 널리 전파해 주시고, 월간조선도 좀 구독해 주시고, 유무형의 후원도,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